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여자친구 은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여자친구 은하. 네. 사주는 정축년 소띠해에 태어났고요. 을사월이라고 해서 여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임신일주로 태어났다고 하는데요. 음, 사월에 임수 그러면 격으로는 편재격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어, 오, 공통에서는 임수를 먼저 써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어, 일단은 사월 되면서 좀 습도가 올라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 임수라고 하는 일간 자체가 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수를 먼저 써서 화기를 좀 줄이고 경금으로 수원을 싸, 예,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이 없어도 뭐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요. 격은 편재 월령이지만 투간된 것이 정재 정화예요. 그래서 정재격 이렇게 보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정재격이 상관을 보면 어, 상관 생재를 하는 거라서 잘 벌어먹고 삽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해요. 상관은 돈을 버는 행위, 그리고 정재는 그것을 유지시켜 나가는 또는 안정을 지켜나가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정재가 정관을 보면 어, 벌어서 남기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돈을 벌어서 어, 그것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나갈 수 있는 재주가 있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재격의 상관, 생재, 재생관을 잘 이루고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일반인이라 하더라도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면서 돈을 차곡차곡 벌어가는 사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정재격의 기본적인 성향은 예, 내부적인 안정, 결속력 이런 이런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딜 가서든지 딱히 뭐 싸우려고 들지 않고요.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이렇게 융통성을 부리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상관이 드러나 있다라는 것은 표현력이 뛰어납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융통성을 잘 부리는 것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보통 상관이 천간에 드러났다라는 것은 돈을 써도 표가 나게 써요. 그래서 뭐 크게 많이 쓴다가 아니고요. 그냥 어, 이 사람이 돈을 썼네 하는 것을 알게끔 돈을 씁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월령은 편재월령입니다. 편재월령은 음, 계산적이고 어, 자기 사람에 대한 관리를 잘 하죠. 그러면 정재가 드러나 있으니 이 사람은 그냥 좋은 사람이다, 뭐 수더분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편재가 월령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계산적이라서 음, 처세에 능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 좀 연지에서 정축하고 백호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초년에 병오 하면서 이제 오화가 사오미 하면서 축토를 건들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초년에 건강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축중의 계수, 이게 제일 약한 형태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깨질 수 있으니 건강이라든지 또는 형제의 건강 이런 것을 신경을 써야 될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지금 이제 이십 대에는 을사하고 있는 이 욕지에 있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욕지는 고생하는 것을 말하기도 하죠. 네, 그리고 상관으로서 욕지를 꼈으니까 어, 행위, 표현 이런 거, 예체능 이런 걸 통해서 좀 고생스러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편재나 정재 다 유흥 또는 즐거움, 재미있는 일 이런 것을 추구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재미있다라고 한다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상관생재가 잘 되니 돈을 벌기 위한 행위를 잘 할 수 있는 것을 뜻하고요. 재생관도 잘하니 그것을 잘 지킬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재성이 인성의 합을 이루고 있거든요. 재성이 인성을 합을 이루고 있다는 것은 재물을 문서화해서 묶어둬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러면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것에 투자도 할 수 있는 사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임신하고 서 있는데요. 어, 정재격은 어, 인성의 근을 내려야 타협도 잘 되고 그리고 조직 생활도 잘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상관생재 재생관 뭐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은 경영인의 마인드를 갖추고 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렇게 됐을 경우에 젊어서는 젊어서는 어, 단순히 소속 기관을 가지고 어, 생활하다가 나이가 들면 어, 조직 경영하고 나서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이 사주는 뭐랄까요, 앞으로 이제 운 자체가 좀 기대되는 사주가 아닌가 생각되고요. 운이 이십이 세, 그러니까 만 이십이 세 되면서 무신대운 들어갔습니다. 천간으로 무토가 왔다라는 것은 어, 편재 월령에서 드러난 편관 이렇게 되어서 환경적인 측면에서 어, 정재격이라고 치면 조직을 바꿉니다 해서 소속사를 옮길 일이 생길 수 있고요. 편재 월령에서 드러난 편관이라고 한다면 어, 경쟁 속에서 어, 자신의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신 건강은 주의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운 자체는 이 그릇을 점점 키우고 있는 운으로 갑니다. 다만 월령을 위배하고 가는 것, 그러면 활동 무대는 커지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억부 겸해서 인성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어, 이십칠 세부터 어, 결혼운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상관생재 재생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은 나의 직업성이 이렇습니다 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여자 같은 경우에 어, 남편의 직업이 그래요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남편이 어, 전문 경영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사신합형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사신합 또는 인사신형 이런 것은 어, 구설 시비를 주관하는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살면서 종종 사기를 당하거나 아니면 구설이 따르는 직업을 갖는 나 또는 배우자 이런 것으로 설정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전문 경영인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구설을 주관하는 어, 학원을 크게 운영하거나 컨설팅 업체의 사장이거나 어, 변호사라거나 뭐 이런 계통 쪽에 배우자를 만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제격의 애정 성향은 듬직한 사람 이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일지의 인성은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린 사람보다 나이가 좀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신뢰감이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요. 어, 좀 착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하고 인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해는 기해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천간으로는 재생관 했고요. 이 재생관이 재성이 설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름을 드높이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견관 했어요. 그러면 구설이나 어, 스캔들이 나기 쉬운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지로 해수가 음, 월령 사화를 건드렸으니 이직, 이사 이런 것이 가능한 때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역마가 와서 어, 충했기 때문에 어, 외국 나갈 일도 많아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일지의 신금이 해수를 생하는 것, 대인관계에서 내가 아, 주변 사람들에게 잘했는데 이것이 배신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대인관계에서 좀 주의가 필요한 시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구설이나 스캔들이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보통 이런 때 이제 애정운에 있어서 사귀는 사람이 기존에 있었으면 이런 때 잘 헤어지죠. 근데 없다면 만나기는 하는데요. 좋은 인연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올해보다는 내년 같은 시기에 누군가 만나고 그러는 것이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경자년 내년 운세가 음, 천간으로 이제 인성이 상관에 합을 하는 것은 어, 자신의 재능 또는 자신의 환경 같은 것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사람을 잘 활용해서 어, 상관이라고 하는 어, 새로운 일 이런 것을 예, 개척할 수 있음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 지지로 이제 자수가 해자축하면서 월령을 또 건들죠. 보통 이런 때 이제 어, 새롭게 계약할 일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경자년에는 인성이 운에서 왔으니까 음, 이제 주의해야 할 것은 어, 편인이 상관을 보는 것은 어, 간섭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보통 이런 시기에 어, 과거의 행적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시비 거는 사람이 생기기도 해요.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과거에 뭔가 잘못한 것이 있다거나 그러면 내년 같은 시기에는 이런 것들이 문제되지 않도록 세금 문제, 문제라든지 또는 과거의 행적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리를 좀 잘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월령을 건드려서 이제 해수, 자수가 자축하면서 해수를 불러와서 이 사화라고 하는 월령을 건들면서 을목까지 같이 움직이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과거의 행적 이런 것들이 시비 구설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버는 행위를 어, 막아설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년 운이 음, 나쁘지는 않은데요. 조금 구설이라든지 조심해야 될 일이라든지 이런 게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편해지는 시기죠. 이러면 활동이 줄어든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좀 활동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항상 주의해야 될 것은 이 시기, 이 시기, 즉, 어, 이십 대에서 삼, 사십 대까지는 어, 대인관계에 있어서 사기 뭐 이런 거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항상, 어, 계약 같은 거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만 좀 주의를 해주신다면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단순히 그 아이돌 가수로 끝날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자기 것, 자기만의 뭐 사업체 이런 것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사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성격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크게 성격이 나쁘거나 그런 것은 아니라고 보여지는데요. 운이 내년에는 좀 이제 그런 것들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올해도 경관이 됐으니까 자신의 말과 행동 조심해 주셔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위에 뭐 딱히 나쁘게 운이 흘러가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음, 신강약으로 따지면 신약한 사주라서 인성운이 좋을 법하지만 인성운이 오면 상관이 닫히니 하는 일에 있어서 장애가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년은 인성운이 와서 억부운이 오니 활동을 줄이고 편히 살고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한다거나 그런다면 좋은 건데, 그게 아니라 무리해서 욕심을 내서 활동을 한다 그러면 구설에 휩싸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어, 대외적인 활동하는 사람한테는 썩 좋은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운의 흐름은 인성운으로 계속 흘러가기 때문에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배우자가 이제 외부적으로 이제 경영인이 된다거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본인도 그렇게, 본인이 그렇게 운영해 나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이게 이제 참 애매한 게 그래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 이런 운이 괜찮아요. 근데 연예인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운이 오잖아요. 그러면 종종 이렇게 무리해서 일 벌리다가 고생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이걸로 여자친구 은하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